삼월 이십일 토요일 사순절 스물여덟째 날, 버림의 여덟 번째 키워드는 비교하는 마음입니다. 비교하는 한 자유는 없습니다. 오늘의 말씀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다 묵상하셨죠? 우리 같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인과 아벨은 인류의 조상답게 한 사람은 농부로 한 사람은 목자로 살았습니다. 주님께 제물을 바칠 때가 되었을 때 농사를 지은 가인은 땅에서 거둔 곡식을 바쳤고 아벨은 양떼 가운데서 맏배의 기름기를 바쳤습니다. 거기까지는 이상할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살았고 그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이 주신 것을 제물로 바쳤으니까요. 그런데 가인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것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아벨과 그가 바친 제물은 반겼으나 가인과 그가 바친 제물은 반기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반기지 않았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왜 한 사람의 제물은 반기고 한 사람의 제물은 반기지 않으신 것인지 성경은 밝히지 않습니다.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각자 바칠 수 있는 제물을 바쳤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의 제물은 반기고 누군가의 제물은 반기지 않으신 이유를 우리는 모릅니다. 그것은 다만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그런 선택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뿐입니다. 그것이 피조물인 우리의 최선입니다. 자신과 동생을 비교한 것이 가인이 아벨을 죽인 이유였습니다. 우리는 전혀 모르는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과 비교하죠. 가장 가까운 사람과 나를 비교하여 내가 갖지 못한 것을 그가 가지고 있으면 괜히 그가 미워집니다.
멀쩡하던 내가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나와 가까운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은총을 누리며 살아가듯이 나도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살아가는 것인데 그가 누리는 은총은 특별해 보이고 내가 누리는 은총은 보잘것없어 보입니다. 그 결과가 형제를 죽이는 끔찍한 살인으로 나타난 것이죠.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고 내게 주신 삶을 감사하고 사랑하며 사는 사람, 그가 진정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러고 보니 선악과를 따먹을 때 인간이 들은 말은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아질 것이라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마음을 품고 선악과를 먹은 것이지요. 비교하는 마음은 그렇게도 끝이 없는 겁니다. 우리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게 주신 것으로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누군가와 끊임없이 비교하는 어리석음에서 저를 지켜주시기를 빕니다. 다른 이의 정원에 있는 꽃을 부러워하지 말게 하시고 제게 주신 정원을 정성으로 가꾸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